안녕하세요. 남녀의 마음을 꿰뚫어서 방법과 해법을 찾아주는 선혜입니다. 오늘은 잠자리 하기 전에 남녀의 마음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방송을 합니다. 남녀의 잠자리 문제로 고민하는 남녀, 특히나 여성분들에게 지혜와 해법을 얻을 수 있는 방송이 될 것입니다. 남녀가 잠자리 하기 전에 마음, 특히나 남자들이 잠자리에 임하기 전에 어떤 생각을 할까 궁금했다면 오늘 선혜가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까지 설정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남자들은 잠자리 하기 전에 오늘은 확실하게 상대를 만족시키겠다는 각오를 하게 됩니다. 또한 무의식적으로 잘해야지 하는 긴장감을 가지게 됩니다. 남자들은 늘 시작하기 전에 좀 오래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직전에 가지게 됩니다. 상대를 만족감을 안겨주고 싶다는 책임감 같은 것을 먼저 느끼게 되는 것이 남자들의 마음이죠. 그러니 잠자리 전에 남자들의 생각은 온통 잘해야겠다는 생각 외에 많은 생각을 안 하게 됩니다. 이러한 남자들의 마음을 잘 안다면, 침대에서의 남자들의 마음을 이해만 한다면 서로가 즐거운 것은 물론이고 남자를 기쁘게 해주는 것은 어렵지가 않습니다. 남자들은 어떻게 진행해야 상대가 더욱 흥분할까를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은 이런 체위로 어찌어찌 해야겠다는 전체적인 잠자리 구상을 하게 됩니다. 오늘은 어떻게 만족시켜 줄 수가 있을까, 또는 오늘은 어떤 체위로 즐길까 등등. 우선은 빨리 여자를 안고 싶어지는 것이 남자들의 잠자리 전의 마음이죠. 술을 마시는 남자들은 술을 마신 뒤 관계를 가져서 그런지 엄청나게 성욕을 느끼게 되고 하고 싶어집니다. 자신의 성욕을 빨리 해결하고 싶다는 생각을 합니다. 빨리 하고 싶다는 생각과 강한 욕구가 생기게 되는 것이 잠자리 전에 남자들의 본능적인 생각이죠. 남자들은 이와 같이 모든 것이 자기의 잠자리 만족감은 뒤가 되고 우선적으로 생각하게 되는 것이 상대를 기쁘고 즐겁게 만족을 해주겠다는 생각이 우선적으로 지배를 하게 됩니다. 이러한 반면에 여성들의 생각은 어떤가요? 아무런 생각 없을 때가 많죠. 가끔은 흥분을 느끼며 우리가 잠자리하는 모습을 상상하기도 하죠. 때로는 흥분이 되고 예쁜 사랑을 꿈꾸게 됩니다. 영화에서와 같은 로맨틱함을 상상하기도 하죠. 기대감 같은 것을 갖게 됩니다. 항상 하는 사람이라도 그런 생각은 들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임신에 대한 걱정으로 날짜를 빨리 따져보죠. 결혼하기 전에는 항상 기대가 되고 마음이 두근거렸는데 결혼 후에는 그냥 하나보다 과연 꼭 해야 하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때로는 그 사람의 속마음이 알고 싶어지죠. 내가 정말 이 사람을 사랑해서일까? 이 사람이 정말 날 사랑해서일까? 사랑하는 사람과의 성적 교감을 느끼는 것이기에 후회하지 않을 것인지 곰곰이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생각하는 시간이 줄어들게 됩니다. 물론 경우에 따라 다르겠죠. 익숙하지 않은 상대와 첫 잠자리에서는 그 상대와의 서로의 관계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게 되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잠자리 자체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게 되겠지요. 과연 이 남자를 믿어도 될까? 이것은 결혼 전이거나 외도의 경우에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임신이 안 되도록 주의해야 되는데, 그리고 이 사람이 정말로 나를 원하고 사랑하는 걸까를 생각하게 됩니다. 관계 중에는 흥분이 되면서도 잘못하면 임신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가끔 하게 됩니다. 또한 상대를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이와 같이 여성들은 임신에 대한 불안감 속에서 상대가 진심으로 자신을 사랑하는가를 생각하면서 그 사랑을 확인하고 싶고 확인해가는 과정을 잠자리에서 생각하고 느끼게 됩니다. 잠자리 전에 여성이 하는 생각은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어떤 상대와 잠자리를 하느냐, 또는 상대와 얼마나 많은 잠자리를 하였는가, 또는 상대를 얼마만큼 신뢰하거나 사랑하는가에 달려있는 것이겠죠. 상대방과 많은 잠자리를 하였거나 신뢰하는 남성과 잠자리를 하는 여성은 잠자리 자체만을 생각하는 경향을 가지게 됩니다. 보다 깊게 멋진 잠자리를 하였으면 하는 기대감을 나타냅니다. 하지만 상대방과 많은 잠자리를 하지 않았거나 사랑에 대한 확신이 없는 여성은 여러 가지를 생각하게 되죠. 잠자리라는 것이 잘하는 행동일까부터 상대방이 자신을 사랑하는지에 대한 의문을 여러 방도로 얻으려고 합니다. 많은 생각을 하기에 잠자리에만 몰두하는 것이 방해를 받을 수도 있죠. 특히 임신은 언제나 여성의 성적 행동을 제약하는 굴레로 작용하게 됩니다. 여성들이 생각할 때는 남성들이 남성만을 위한 잠자리를 한다고 하지만은 남성들은 여성을 만족시켜줘야 한다는 의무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잠자리 전에 여성의 마음은 자신이 보다 잘 느끼길 기대하지만은 남성들은 자신보다는 여성을 어떻게 더 만족시켜줄 것인가를 신경 쓰게 됩니다. 남성들은 보통 잠자리를 리드하는 입장이기에 보다 좋은 잠자리를 위해서 고민하게 되는 것이죠. 잠자리 전에 여성의 마음은 이기적인 반면에 남성들의 마음은 잠자리에서만큼은 배려가 깔려 있습니다. 이러한 남성들의 마음을 잘 이해하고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된다면 부부간의 잠자리도 더 깊은 시간으로, 즐거운 시간으로, 행복한 시간으로 만들어갈 수가 있겠죠. 남자들은 잠자리에 임하기 전에 길게, 강하게, 격렬하게라는 생각을 한 번씩 하게 됩니다. 또한 일반적으로 남성의 성사이클은 여성보다 짧습니다. 만약 남성이 사정을 조절하지 않고 자신에게만 맞춘다면 만족할 수 있는 여성은 극히 드물겠죠. 따라서 잠자리 전에 흥분하는 속도도 여성보다 빠르고 잠자리를 하고자 하는 욕구도 보다 강렬하게 된다는 것을 아시면 좋을 듯 합니다. 얼마 전에 어느 분이 댓글에 남편분과 자신의 부부관계 상황이 육 년 동안 이루어지지 않아서 고민하는 댓글이 달렸습니다.
이 같은 고민하는 여성분들이 상당히 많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분에게 선혜가 남편과의 대화가 필요한 단계이다. 그러니 남편분에게 술을 한잔 드시게 해서 기분이 좋아질 때 대화를 해보세요 라고 댓글에 답변을 주었습니다. 그 후로 첫 번째, 두 번째 진솔된 대화를 통해서 서로의 마음을 알게 되었고 지금은 행복한 부부로서의 부부관계 회복을 하시게 되었다고 감사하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선혜가 방송한 보람을 느끼게 됩니다. 부부가 행복하면 하는 일도 잘 되고 외로움과 우울함에서도 벗어날 수가 있고 행복 만족감 또한 커지기 때문에 남녀의 행복, 부부의 행복을 되찾자는 차원에서 방송을 합니다. 이와 같이 오랜 시간 동안 부부관계를 하지 않고 있는 여성분들이라면 자신이 무엇을 어떻게 해서 남편을 유혹하려 하기보다는 우선적으로 대화를 통해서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려 노력하는 것이 지혜이자 해법이 될 것입니다. 남성들의 중요 부분을 비아그라 같은 정력제가 세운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렇지 않죠. 자존심과 마음이 세울 수 있는 것입니다. 마음의 상처를 입고 자존심이 상해 있다면 절대로 부인 앞에서 서지 않습니다. 그런 것을 꼭 기억해서 남편의 중요 부분을 세우는 방법 중에 하나는 마음과 자존심을 회복하기 위해서 대화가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부부관계란 자존심을 내세우게 된다면 절대로 회복 불능의 상태로 빠지게 됩니다. 보다 나은 행복한 사랑을 위해서 자존심이란 것은 잠시 접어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분들 있죠. 부부간에 대화를 했는데 안 되더라 하시는 분들, 그냥 슬쩍 말만 던져보기 때문에 자존심도 상하게 되고 결과 또한 얻지 못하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부부의 중대사라고 생각한다면 진지한 대화를 해야 되겠죠. 진지한 대화를 원하고 그런 대화 분위기가 되어 있다면 남편들, 남성들의 마음도 바뀌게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잠자리 전에 남녀의 마음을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방송에는 잠자리 할 때에 남녀의 마음을, 특히나 남성들의 마음은 어떤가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살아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요즘 사회에서 돈이 될 수 있을지는 몰라도 그 돈도 가정이 편안하고 행복해야만 돈도 따라붙는다는 것을 잊지 마셔야겠죠. 도움이 필요할 때는 주저없이 선혜에게 상담받으시면 의외의 지혜와 해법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선의 유튜브 방송은 좋은 운은 만들어 잘 살고 배워서 잘 살며 깨닫고 반성하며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자는 방송인 만큼 좋은 운 만들기 방송 잘 보시고 화목한 가정 되셔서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더욱 믿는 이야기로 다음 방송에 만나 뵙겠습니다.